여기입니다. 자, 얼른 이제 짐이 있으니까 올라가서.
으쌰, 짐부터 좀 풀자.
어, 아유.
아이고, 감나무 참 좋네.
이야. 그렇죠.
엄마, 그지?
감나무가 바로.
어, 딱 보이는 게 감나무다, 야.
아,
어.
짐 놓으시고.
이게 뭐야?
어때요, 아버님? 진짜 여기가 이제 아드님이 진짜 서울 사람 다 된 거예요.
어, 응? 아, 나는 너네, 너네들이 처음 집을 산 거 샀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.
한번 쭉 둘러보세요, 아버님.
좋다 하면 한마디면 끝나는 거 아니냐?
예. 아버님.
내가, 아니야. 내가, 아니, 내가 오, 오늘은 시아버지 한번 안아볼까?
왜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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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 어머. 아, 기분 좋은 날이니까 제가 업고 내려가겠습니다.
아이.
아, 일로 오세요. 아, 일로 오세요.
그건 아니지, 그건 아니지.
얼마나 기분이 좋으시면 난 안, 어머.
아, 그래.
머리, 머리, 머리.
그럼 기분이 얼마나 좋아.
뭐 아버님 얼굴이 홍시가 됐어요. 어우, 빨갛네.
나 처음 집을 샀다는데.
내려와, 내려와. 아, 왜 이렇게 나.
일단은 전을 붙여야 돼.
어, 이걸 어떻게.
전을 왜 붙여?
전을요?
어?
아니, 기름 냄새를 풍겨야 돼. 제사 지낼 때도 기름 냄새가 멀리 멀리 풍기게 음. 전을 붙이는 거야.
방향 어디로 해요?
북쪽으로 상 피고 나서 떡 놓고 놓고 전 붙여서 놓기만 하면 되는 거야.
북쪽. 어, 알겠습니다. 계단에다 놓으면 되겠어. 어머, 어머, 진짜 이렇게 다 썰어 오셨어요, 어머니가. 아이고.
아니, 엄마 떡 조금만 갖고 오지. 이걸 왜 이만큼이나 갖고 왔어?
안 돼. 떡은 시루채 놓는 거야. 잘라도 안 돼. 돼지머리를 왜 또 통째로 놓는데?
돼지머리도 갖고 오셨어요?
고사 지내는데 돼지머리 필수야.
그럼 필수지.
돼지머리 그럼 두 개네요, 오늘. 아버님 왜 웃으세요?
아, 왜, 왜, 잠깐만. 아빠, 잠깐만. 아빠 기분 나빠.
아니, 그다음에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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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고사 지낼 때 저기 엄숙한 마음이 좀 들어, 들어가야지.
장난치면 안 돼.
아버님, 근데 저 주변에서 막 제 친구들이나 막 언니들이 너무 시집 잘 갔다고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편지, 손편지 써주고 이벤트 해줬다고.
응. 너무 많이 울었다고. 그거 보면서.
아니, 나 댓글 보니까
아, 댓글을 왜?
댓글 좀 봐. 댓글을 왜 봐?
가끔 시간 있을 때 나도 가끔은 자주는 안 보는데 뭐 나도 저기 뭐 저런 집에 시집 가고 싶다 뭐 가끔 봐.
댓글을 기분 너무 좋으셨어요?
예.
아버님.
아니, 그리고 나는 그래.
그냥 속으로 웃고 말지.
지금 겉으로도, 지금 겉으로도 웃고 계시잖아요, 지금.
엄청 좋아하시는데 무슨.
계속 웃고 계신데?
내 집에 늦, 늦어졌기 때문에 니들이 먼저 해.
우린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글로벌하게 전 세계의 모든 분들이 이 명소를 오시도록
뭐야? 야, 뭐 달러랑 뭐, 뭐야 이거?
우리가 또 해외여행 다녔던 그 돈을 다 우리가 준비해서.
아, 그래서
아.
있으시.
아니, 그, 저, 그럼 우리 저 돼지가 글로벌 돼지요?
그렇죠. 그, 그걸 왜 저, 절 쳐다보면서 말씀하세요?
그걸 왜?
아, 그럼 아버님 뭐 이거까지 보셔야 뭐 속이 시원하시겠어요?
저 나가게 내가 아, 야, 이거 하지 마.
어머. 속이 시원하시겠냐고요?
입에다 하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.
뭔지 되게 좋아해서 웃으신 거예요.
너무 좋아해. 아니, 너무 귀여우셔.
어.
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 공사 잘 끝내고 여기서 좋은 일 많이 있게 부탁드립니다.
우리 같이 해도 되잖아.
같이 해야지.
다, 당신이 그냥 놓고
아이고 내가 끼워야지.
어.
아유. 어.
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진짜 헤아릴 수가
아유, 그러면.
그럼.
없어. 맞습니다.
애들들 잘 되게 좀 해주세요.
리물땡들은 오늘 잘 되게 해주시고 특히 우리 며느리 이제 아기를 하나 가졌으면
아, 이제 소원이 나오시네.
아.
아, 그럼.
아.
아.
좋겠습니다.
고사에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지.
응?
고사에 그런 얘기를 왜 해.
이곳에서, 이곳에서,
이곳에서 그래.
어, 이곳에서 난 여기 와서 이렇게 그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잖아.
이곳에서 생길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. 아우.
막 가슴이 있잖아. 막
그게 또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니까 또 힘을 더 보탤 수 있고 서로가 저희가.
어.
죄송한데 저희 얘기하면 안 돼요, 아버지. 그 드실게요.
어머, 어머,
아, 배고프셨나 봐.
배가 그러니까 먹는 건 알겠는 그래, 안주 배고픈 건 알겠는데 감동적인 얘기하고 있는데 왜 거기서 호박전을 그렇게.
아니 먹어야지. 아니야, 드셔.
아니 먹어도 돼 이제 다, 다
드세요.
이게 이제 삶,
했는데 뭘.
응.
세상 사는 삶, 어른들의.
아니 먹어도 돼 이제.
맞아.
냄새로 다 드셨어.
자, 이거 먹으면 되죠, 이제.
어, 떡을 좀 썰어와?
예.
어.
그러니까.
어머니 아버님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니까
응. 어디가?
백화점, 백화점 가요.
백화점?
아니 여기 우리 저 집 구경만 하면 되지 뭐 백화점까지 가려고 그래?
그러면 아버님 안 가실 거예요?
에?
안 가실 거예요?
그러니까.
아니, 왜?
빨리 드시고 이제 백화점 가서 제가 꼭 필요한 거 사드릴게요.
우와.
자, 여기가 아버님 농기구 백화점입니다.
야, 그런데 이 농기구가 이렇게 많은 건 또 처음 봤네?
종류가 엄청나요. 오, 아버님 눈 초롱초롱해지셨어.
아, 너무 좋아하신다.
나는 지금 눈을 어디다 둘지 모르겠어요.
너무 좋아요.
어.
어서 오십시오. 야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어떻게 오셨나요?
아, 저,
아니, 저희 관리기 보려고 왔거든요.
아, 그러십니까?
아, 근데 관리기 좀 보러 왔는데 여기 둘러보니까 너무, 너무 뭐 신기한 것들이 많아서.
아, 네, 네네, 네. 뭐 트럭터 같으면 한 천 평 이상 가시신 분들, 뭐 한 이천 평 가시면 트럭터 쓰고, 그 다음에 한 천 평 미만인 사람은 관리기라든가, 그렇지 않으면 뭐 한 삼백 평 되면 예, 미니 관리기. 예, 그래서 저는 예, 농지에 맞춰서 예, 권장을 해드립니다.
아, 난 관리
해볼 적으니까 다시 들어가죠.
죄송한데, 네, 아버님 죄송한데 저희한테 뭐 천평 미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저희가 땅이 얼마 없는 줄 알고 계시는데 약간 좀 저희를 그렇게 보시더라고요.
네, 예, 음, 음, 아, <laughs>
약간 그래서 제가 은행
뭐야?
아,
가서 오늘
뭐냐?
예,
네 시 전에 현금으로 찾아왔는데
응?
예, 아,
진짜?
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 아이고, 야, 부자시네. 아유, 예?
지금 이 정도 규모의 기계를 사러 왔습니다.
어, 아, 태도가 달라지시는데요?
아버님, 아버님.
진짜
네.
가지고, 음, 많죠?
신기한 게 많긴 하다, 그래도.
아이고, 이거 이거 뭐야 이거?
오, 저거.
가장 그 인기 좋은 게 트랙터입니다. 이게 구십 마력인데 저 논에나 다 저 전답을 다 쓸 거 있죠.
아버님 가셨다.
사장님 이거 제가 한번 타볼 수 있어요?
네.
그래,
한번 타보십시오. 한번 타보십시오.
아버님 올라가실 수 있으세요?
네, 네.
나 이, 여기 올라가면 날렵하지?
내리라. 날렵하지.
너무 좋아하셔. 어떡해.
그래, 우리가 또 이런 걸 보면서 아버님이 좋아하는 게 뭔지 또 알 수 있네, 이렇게.
이제 요건 작업용.
와, 와 조명 예술이네. 와.
아버님, 관리기 보세요, 관리기.
이미 마음이.
아, 지금은 모양도 이쁘게 나오고, 야, 진짜 이게 갖고 싶게 만드네.
예,
아, 트랙터로 바뀌셨구나.
갖고 싶은 게
얼마예요, 사장님?
작업기 달고 그러면 한 거의 한 일억 갑니다.
아니.
이건 좀 세고 있으면 얼마인지 세봐봐.
야.
야, 이게 뭐야. 너만 믿고 왔잖아, 나는.
음?
아버님.
머쓱하죠.
야, 며느라, 이거 갖고 여기 사, 저 사진이나 찍어줘라.
아, 아버님 주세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아, 우리 사장님까지 같이.
완전 아이, 아이의 마음이야, 어렸을 때. 오, 근데 너무 멋있으시다.
내가 한 십 년만 젊었어도 이거, 이걸 한번 욕심 나는데.
아, 아버님은 십 년 전고 저는 십 년 후에나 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진짜 어디 평야에 있어야 될 것 같은 것 같아.
평야야, 완전.
아니, 왜냐면 이거 우리 집 가는 도로도 안 나 있어. 이거 못 들어가?
못 들어가잖아.
이걸 처음으로 들어가고도 나무.
그래도 갖고 싶으신가 봐요. 네.
아, 왜 화를 내세요? 그냥 막 몰라서 그러는 건데.
그러니까 관리기, 관리기를 정작 왜 안 보시는 거야?
관리기 보러 오셨잖아요.
그다음에 저기 관리기가 제일 좋은 거 오는 거예요?
제일 좋은 거.
네, 제가 이걸 좀 권장하고 싶어요. 들깨 심으신다 그랬잖아요. 콩 같은 거 그러면 네, 마력도 육 점 오 마력이고요.
아.
아,
시발열 붙는 거 힘이 충분하기 때문에 서비스가 뒷받침이 안 되면 암만 좋은 게 소용없다.
아니, 선생님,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이거는 백사십만 원이고 이거는 조금 더 비싼데 이거 두 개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나는 지금 그거하고 비교하고 싶지 않거든? 난 이거 두 가지만 비교를 하고 싶어.
이미 정해 놓으신 거잖아, 아버님은.
약간 답정너 스타일이죠.
근데 결국에 여기 제일 비싼 게 이거죠, 사장님?
네, 뭐 더 비싼 것도 있지만 이게 지금 신제품입니다.
그걸 추천하신다는 말씀이시죠?
네, 올
신상이 좋죠.
신상, 신상이네, 신상.
예, 예. 그러니까 이백사십팔만 원.
가격은 뭐?
네, 정찰제로 가고 있습니다.
아니, 관리기 이런 거 얼마나 사드릴 수 있지.
어디 계세요, 근데 아버님?
고마워.
아, 지금 아, 계속 네고 중이시고.
네고, 네고.
그럼 관리기로.
응, 결정됐잖아.
아버님 대신 기쁨을 좀 온몸으로 표현해주세요.
야, 며느라, 잘 쓸게.
야, 진짜 이런 며느리 아들 없다.
이런 잘했네요. 그래, 며느리가 진짜 힘썼다. 최고다, 최고.